벼루는 근대 이전까지는 문방사우라 하여 붓, 종이, 먹과 함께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필기도구의 하나였다. 만드는 재료에 따라서 종류가 매우 다양하며 벼루의 품격은 원석의 질과 조각의 수준에서 결정된다고 한다. 선비문화의 꽃 벼루. 3대째 내려져 오는 장인의 솜씨가 배어져 있다. 경기도 문화재 제26호 벼루장 신근식 벼루장인. 그가 만든 벼루는 단양의 소백산에서 채굴한 붉은색을 띤 자석을 원석으로 사용하여 단양자석 벼루라고 한다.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하고 입자가 고와 먹이 곱게 갈린다. 글씨가 매끈하게 써지고 먹에 광채가 있으며 원석의 수분 흡수율이 극히 적어 한번 갈아놓은 먹물을 오래 두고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수줍은 듯 붉은 빛을 띠고 있는 돌, 단양자석. 이 돌에 시간을 더해 갈고 닦으면 은은한 멋을 풍기는 벼루가 된다. 이 돌은 색채도 독특하고 아름답지만 다른 벼루 원석보다 경도가 2, 3도나 강해서 입체적인 조각이 가능하다.
벼루 만드는 과정이 처음에 이제 그 산에서 이렇게 원석을 광산에서 그 캐다가 이렇게 그 상태로 만들면은 이게 자연석이 되는 거고요. 요게 이제 그 규격석으로 다 자르면은 이제 규격석이 되는데, 이 벼루를 만드는 도구는 이걸로 어깨다 대고 하나하나 깎아가지고 하나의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노동력도 필요하고,
다듬기가 끝나면 판접기라고도 하는 벼룻돌 평면 고르기를 한다. 이때 평밀이라는 공구를 사용하여 하단을 오른손으로 잡고 어깨를 사용하여 밀어낸다. 내 구퉁이가 판판에서 움직이지 않고 표면이 매끄럽게 될 때까지 반복하여 평면 고르기를 한다.
이 안에는 물집인데 둥그런 부분은 이런 둥근 칼로다가 깎아내는 거고요. 이렇게 조각칼로 일일이 하나하나 파냅니다.
그러니까 이 조각이 시간도 상당히 많이 걸리고 또 재질이 돌이다 보니까 어깨도 상당히 아프고 그래요.
공짜로다가 해서 판판하게 조각이 세밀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건 많이 걸려요. 열흘 이상씩 걸려요. 이런 조각을 하더라도 이렇게 파가지고서 이렇게 평면으로 파가지고서 이 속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일을 이런 구멍 뚫자면은 이게 힘들어요. 이게 검은 돌은 이게 뜨지를 못해요. 검은 돌은 이렇게 강도가 약해가지고 붙여서 만들지, 빨간 돌은 이렇게 쓰지면서도 이 잘 조그마한 것도 이렇게 씌워서 쓰잖아요. 그러니까 강도가 얼마나 강하다 하는 걸 인정이 가지.
그 선생님은 저 98년도 경기 무형문화재로다가 이렇게 되셨고, 벼루 보유자로 되셨고, 저는 거기에 그 전수자로서 10여 년 전에 그 전수자로다가 발탁이 돼서 이제 그 선생님 밑에서 계속 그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지금은 배우는 그 사람들이 별로 없지만은 거기에 대한 또 노력도 많이 해보고 해서 계속 그 하나의 그 작품으로다가 집에다 놓고 쓸 수 있는 작품으로다가 그 형성화 될 수 있도록.
고집 하나로 외길을 걸어온 세월 경기무형문화재 제26호 벼루장 신근식 장인은 남들과 다른 명품 벼루를 만들기 위해 최고의 원석과 예술성 높은 문양으로 끝없는 시간의 싸움 속에서 장인의 맥을 이어가고 있다.